안녕하십니까, 단타 김선생입니다. 어느새 육 강이 되었네요. 어, 이제 육 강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이제 늘상 말씀드렸듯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특히 알림 설정 같은 경우에는 제가 불규칙하게 영상을 올리기 때문에 설정을 해두시면 바로 영상이 올라오신 거를 핸드폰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조금 더 자주 여러분을 찾아뵙길 바라고, 그리고 더 나은 퀄리티를 바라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항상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육 강 강의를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는 캔들 차트 심화 과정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번 시간에 심화 과정 일 탄이었고 오늘은 심화 과정 이제 이 탄을 하게 될 텐데, 지난 시간을 간단하게 요약드리면은 제일 중요한 거는 시간 내에 종속되어 있다는 거죠. 시간 내에 내가 원하는 모양이 아니면 바로 나는 내가 샀던 것을 팔아야 된다 라고 하는 내용을 설명드렸고요. 자세하게 요거에 대한 설명을 원하시면 오 강 내용을 확인을 꼭 해주세요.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오늘은 이제 요것의 시간에 대해서 조금 더 이제 심화 과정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이거 이 강에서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오르는 차트에 든, 오르는 차트에 대해서 얘기를 한 적이 있었죠. 오르는 차트는 반드시 이런 모양을 가집니다. 이런 모양을 제외하고는 어, 절대 오르는 차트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즉, 어떤 특정 지점에서 전고를 돌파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역시 어떤 특정 지점에서 전고를 돌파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이제 요거를 겨-, 결과만 다 이제 놓고 보면은 이제 올라간 거를 다 알 수 있는, 예, 그런 상황이 되지만, 저희는 항상 말씀드렸듯이 미래를 예측을 해야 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미측을, 미래를 예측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대응 시나리오를 짜는 것입니다. 대응 시나리오 좀 쓰고 하겠습니다. 중요한 내용이니까. 대응 시나리오. 이게 무슨 얘기냐? 두 가지 상황을 보고 한번 말씀드려보자는 거죠. 자, 첫 번째 상황입니다. 첫 번째 상황은 이게 쭉 올라가다가 고점을 만나가지고 일정 시간 내려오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시나리오도 마찬가지로 해보겠습니다. 올라가다가 내려왔다고 가정을 해본 거죠. 시간축도 같은 시간이라고 한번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랬을 때 한 가지는 이 특정 시간, 요 시간에서 바로 상승을 하게 되는 겁니다. 저희가 원하는 시나리오죠. 그래서 전고점을 만났을 때 여기서 상승을 하는 걸 우리가 바라는 건데, 두 번째 시나리오를 봤을 때 그 지점에서 떨어졌다고 가정을 해보자는 거죠. 추가적으로 떨어져 가지고 제가 이, 이 그래프가 상승한 요점까지 떨어졌다고 가정을 해보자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 이 번 시나리오가 다시 한번 상승을 하게 되려면 어떻게 되죠? 당연히 이런 모양을 그리게 될 거고, 내가 원하는 가격대만큼까지 상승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이렇게 하나가 더 올라가야 되죠. 왜냐면은 전고점보다 특정 기간 올라간 요만큼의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즉 전고점보다 특정 기간 올라간 똑같은 모양 올라간 이렇게 요런 모양이 그려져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우리가 시간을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자, 일 번 시나리오의 경우에는 어떻게 되냐면은 이제 특정 시간에서 떨어졌을 때 이 부분에서 다시 올라가는 요 구간, 요 구간을 일 번 구간이라고 봤을 때, 그리고 요 구-, 여기서 올라갔을 때, 올라갔고요. 그리고 이 번 구간이라고 보고, 그러면은 즉 무슨 얘기예요? 각 구간을 오 초로 봤을 때 내가 이제 전고를 돌파해서 내가 매수부터 살 때까지 어, 오 초라는 시간밖에 안 걸리죠. 근데 여기서 어떻게 되죠? 똑같이 원하는 가격까지 도달하기까지 몇 번을 거쳐야 되냐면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을 거쳐야 됩니다. 자, 그리고 또 문제는 뭐냐면 얘는 일 번의 시나리오는 특정해서 올라가는 구간을 한 단계, 두 단계만 걸치면 되지만 요 이 번 시나리오에서는 올라가는 시간을 한 단계, 두 단계, 세 단계를 거쳐야 되는 겁니다. 즉 내가 원하는 수익을 내기 위해서 이 번의 시나리오로 갔을 때는 시간도 추가로 소모가 되고, 그리고 사려는 사람도, 그러니까 매수자죠. 매수자도 훨씬 더 많이 필요하게 된다는 겁니다. 즉 어, 제가 얘기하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 <clears throat> 어느 직전 올라가다가 떨어졌을 때 이 떨어지는 포인트가 어느 시점에서는 다시 반등을 해야 된다는 거죠. 여기서 다시 떨어지게 되면은 이 그래프, 요 이게 일 번 시나리오는 다시 올라갈 확률이 크지만 어느 특정 지점에서 떨어지게 되는 이 번 시나리오의 경우에는 추가 하락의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진다. 하락 가능성이 높아진다. 이것을 명심해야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제가 저희가 원하는 이런 그래프가 나오기 위해서는 떨어지는 구간에 그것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어느 시점에서 멈춰야 된다는 거를 확인해야 된다는 거죠. 자, 이제 이거를 그러면 차트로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저희가 원하는 거는 항상 요런 이제 차트로 그리면은 봉 차트를, 캔들 차트를 그리게 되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저희가 그리게 될 거고요. 떨어지게 되면, 떨어지게 됐을 때는 이런 식으로 떨어지게 됐을 때, 자, 특정 지점에서 특정 지점에서 멈추고 어떻게 돼야 된다고요? 다시 올라가 줘야 된다는 겁니다. 만약에 특정 시점에서 특정 시점에서 멈추지 않는다. 특정 시점에서 더 내려와서 결국은 시작하는 지점까지 내려왔다. 이런 경우는 추가 하락할 확률이 높다는 거죠. 근데 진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여기서부터입니다. 뭐 이런 당연, 여기서는 이제 시나리오를 세우는 것만 가정했지 실제 저희가 매수를 안 했죠. 그러면 매수한 다음에 매수한 이후에 지금 방금 설명드린 것을 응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다는 겁니다. 어떤 식으로 응용하냐면은, 자, 똑같은 상황에서 그려보겠습니다. 이렇게 올라가다가 특정 상황에서 떨어지다가 이제 당연히 올라가는 차트는 어느 지점에서 다시 반등을 해서 저희는 어떻게 한다 그랬죠?
캔들의 몸통 상위, 꼬리는 무시하고요. 몸통 상위 요 부분에서 저희는 매수를 들어간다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이건 오 강에서 제가 설명을 드렸던 거죠. 그 이후에 이제 다음 봉이 그려질 때 이게 위로 올라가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어떻게 해요? 십 초 내에 올라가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계속 이십 초, 삼십 초 지나갈 때 이 일 분 봉이 마무리되기 전까지 빨간색을 계속 그리고 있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랬을 때 다행히 올라갔다고, 첫 번째는 올라갔다고 가정을 하고 이 다음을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죠. 끝나고 이제 일 분 상황 끝나고 이 분 상황으로 넘어갔을 때 이 분 상황에서 이제 음봉을 그리기 시작한 겁니다. 음봉을 그리기 시작했는데 음봉이 반 이상 떨어지지 않고 한 십, 뭐 처음에 이 분에 시작했을 때 십 초에서 이십 초 동안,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쓰겠습니다. 십 초에서 이십 초 동안 음봉이 특정 선을 지지하고 있다. 지지하는 거는 이 전봉의 중간 이상 가격을 지지하고 있다. 이런 거는 분리해 보면은 이렇다는 얘기입니다. 얘는 일 분 봉이고요. 저희가 이걸 이십 초 봉으로 나눠 볼게요. 이십 초 봉. 그럼 이십 초마다 끊기겠죠? 얘가 일 분이니까 이십 초면 세 개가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그려지게 되냐면은 이렇게 그려지게 되죠. 이십 초가 올라가고 그 다음 이십 초도 올라가고 그 다음 이십 초도 올라가고 그 다음에 저희는 십 초, 이십 초만 가정을 하니까 그 다음에 십 초는 떨어지고 그 다음 십 초는 떨어졌는데 어디까지 떨어졌어요? 반을 유지하고 있다. 자, 그러면은 일 분 봉으로 봤을 때 모습과 이십 초 봉으로 봤을 때 봉으로 봤을 때 모습이 굉장히 유사하죠. 그래야 어떻게 돼요? 다시 상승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는 겁니다. 네, 이거를 설명드리고 싶었어요. 즉, 다시 한번 정리를 드리면 <clears throat> 이렇게 떨어지다가 올라가는 요 시점에서 우리는 매수하고 그랬을 때 첫 번째 봉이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 그리고 그럼 다행히 이만큼 수익을 지금 내고 있는 상황인 거죠. 이 시점이 매수, 매수 지점이라고 했으니까. 그리고 여기가 수익이 되는 거고 이만큼이. 자, 그랬을 때 그 다음 봉이 음봉이 나오게 되면은 이 음봉이 어떻게 돼야 된다고요? 반을 지키지 않아야 다시 올라갈 확률이 높아진다. 즉 얘는 일 분 봉을 설명을 한 거지만 저희는 이것을 어떻게 볼 수 있어야 된다고요? 이십 초 봉으로 이 상황으로 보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은 <clears throat> 마지막 이제 이십 초 봉일 때 이런 식으로 올라가면 가장 좋은 모양이 되죠. 그래서 요것을 이제 분리해서 나누게 되면은, 아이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음, 분리해서 나누게 되면은 얘가 일 분 내용이 되고요. 요 다음 얘랑 얘랑 얘 세 개가 이 분째 내용이 되는 거죠. 그래야 추가 상승이 돼야 된다는 거. 즉, 요 짧은 봉의 와중에서도 저희는 요런 전고의 패턴을 발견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시나리오를 세워나가시는 거죠. 아, 벌써 십삼 분이 돼가지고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 되겠네요. 제가 지금 준비한 내용이 몇 가지가 더 있었거든요. 그거를 다 설명드리려면 또 추가 십 분이 걸릴 것 같아가지고 오늘은 여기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어, 캔들 차트, 제가 예상하기로는 캔들 차트 심화를 이 탄까지만 하려고 그랬는데 다음 시간에 삼 탄으로 나머지 내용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이상 단타 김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